안녕하세요, 쿠라입니다. 오늘은 굿스마일에서 발매한 모데로이드 시리즈 신카리온 E five 하야부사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굿스마일은 넨도로이드나 피그마로 피규어 업계에서는 되게 유명한 회사인데 최근에 이런 프라모델 kit도 손대기 시작했더라고요. 비변형이지만은 타카라에서 발매한 완구와 다르게 애니메이션 씨지랑 똑같은 프로포션이기에 대체 어떠한 구조로 되어 있는지 매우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개봉하여서 내용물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죠. 이번에 이 굿스마일의 프라모델 패키지는 반다이 쪽 거랑 다르게 모든 면이 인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네요. 자, 꺼내보면은 이런 식으로 설명서와 스티커가 있고 그 외에는 러너 파츠로 되어 있는데, 이번에 이 굿스마일의 프라모델은 이렇게 부분적으로 도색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는 게 마음에 드네요. 특히 머리 부분 같은 경우에는 작은데도 아주 꼼꼼하게 도색이 되어 있죠. 그 외에는 내부에 들어가는 이 건메탈릭 컬러, 이 러너의 색도 아주 이쁘게 되어 있고 흰색 러너도 조금 있고, 그것 외로는 외장에 들어가는 이 민트 컬러의 프라색, 이것도 아주 이쁘게 되어 있네요. 기본적으로 러너의 양은 그렇게 많진 않네요. 자, 그러면은 방금 보았던 러너들을 하나하나 조립하여서 완성된 E five 하야부사를 보도록 하죠.
Two thousand years later.
완성 E five 하야부사입니다. 조립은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가 걸렸는데 크게 어렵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설명서를 잘 보고 조립하면은 금방금방 조립할 수 있는 수준의 조립감은 반다이 정도는 아니긴 한데 고토부키야 수준의 나쁘지 않은 조립감인 것 같아요. 그리고 파츠 분할이 확실하게 되어 있고 도색도 되어 있다 보니까 가조립만 하더라도 퀄리티가 상당히 올라가는 그러한 인상이었어요. 스티커는 개인적으로 양이 좀 많다고 생각은 들긴 했는데 뭐 부분적인 컬러의 재현을 위한 보충이라 생각한다면은 뭐 그래도 충분히 납득되는 수준의 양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이게 스티커가 A 파트랑 B 파트로 나눠져 있는데 위에 보면은 이렇게 표시로 나눠져 있죠. 이게 A 파트는 기본적인 색을 재현하기 위해서 어, 이거를 붙여놓으면은 기본적인 재현은 가능합니다 라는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는 거고, B는 거기에 더해서 약간 더 조금 더 디테일을 추가하고 싶을 경우에 붙이는 용도라고 어, 그렇게 설명이 되어 있더라고요. 일단 저는 스티커가 많으면 지저분해 보이는 게 약간 좀 거슬리는 감이 있다 보니까 A 파트만 붙여봤습니다. 뭐 그래도 스티커를 안 붙인다고 할지라도 도색이 아주 훌륭하게 되어 있다 보니까 없는 상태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음으로는 조립된 E five 하야부사의 기본적인 스타일을 보도록 하죠. 뭐 스타일은 애니메이션에 나왔었던 씨지 그거랑 똑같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늘씬하고 디테일도 아주 꼼꼼한데, 아, 이 프라모델의 신카리온 이거 사이즈가 건프라로 치면은 하이 그레이드 정도의 사이즈인데 그 사이즈에 맞지 않게 디테일이 아주 꼼꼼하게 되어 있어요. 거기에 더해서 도색도 꼼꼼하다 보니까 아주 퀄리티가 높죠. 먹선을 넣진 않았는데 먹선을 넣으면은 이 디테일들이 좀 더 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본체 외로는 이런 식으로 무장도 있는데 무기인 개찰소드, 이거는 개찰기를 본따 만든 그런 느낌의 무기인데 검날에 도색이 되어 있고 그 외로는 스티커로 되어 있으며 그립 부분은 손에 이렇게 쑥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무장을 해줄 수가 있죠. 나름 볼륨감도 있다 보니까 굉장히 박력 있어 보이네요. 그리고 뒤에 있는 이 윙 파츠를 떼가지고 개찰소드 양 옆에 조인트에 맞춰서 연결하면은 필살기 때 사용했었던 초개찰소드였나? 그게 재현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어요. 옆으로 늘어나니까 한층 더 박력 있어 보이는 모습이 되네요. 그리고 손목도 교체 파츠가 있는데 일단 이렇게 분리하여서 건프라랑 동일하게 손등이 이렇게 분리가 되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분리하고 교체용 손 파츠를 손등 파츠에 또 이렇게 연결해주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일단 왼손은 옆으로 약간 꺾인 느낌이라면 될까? 쭉 펼쳐진 그런 손 파츠가 되고 또 반대편에는 펼친 손, 이게 부속이 되어 있어요. 각각 다른 손 파츠가 부속이 되어 있는 거죠. 그 외로는 이펙트 파츠가 있는데 이거는 다리에 이렇게 파츠 기둥이 있는데 이게 딱 다리에 끼워져서 고정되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끼움으로써 약간 달리는 느낌이라면 될까? 그런 게 재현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네요. 마지막으로는 가슴 부분, 여기가 파츠가 뚝 하고 떨어지게 되어 있는데 이걸 뗀 상태로 이 교체용 파츠, 캐논포로 되어 있는 파츠인데 이거를 끼우면은 원작에 나왔었던 필살기 그랑크로스를 재현할 수 있게 되죠. 다음은 크기 비교. 우선 타카라에서 발매한 디럭스 E five 하야부사랑 비교하면은 이러한 차이가 있습니다. 일단 이쪽의 타카라판은 원작 그대로의 변형으로 신칸센으로도 변형이 가능하기 때문에 프로포션이 약간 뭉개진 감은 있긴 한데 이거랑 비교했을 때는 역시 모데로이드의 이 신카리온이 확실히 좀 더 멋있게 되어 있네요. 크기적으로 본다면은 허리까지 오는 절반 정도의 그러한 사이즈감으로 되어 있으며, 그 다음으론 하이그레이드 건프라 빌드 스트라이크랑 비교해보도록 하죠. 딱 하이그레이드 시리즈의 건프라랑 비슷한 크기로 되어 있네요.
마지막으로는 가동을 보도록 하죠. 우선 머리, 머리는 볼 조인트로 되어 있다 보니까 가동은 되는데 이렇게 좀 약간 느슨하다 하면 될까? 이렇게 좀 떨어지는 감이 있기는 있어요. 가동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으로 어깨, 어깨 쪽지가 이런 식으로 위아래로 가동이 가능하며 회전도 돼가지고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아까 어깨 아머와는 별개로 어깨 자체가 이렇게 옆으로 올라가며 회전축이 있고 팔꿈치가 이렇게 이중관절로 가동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손목은 볼 조인트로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다음으로는 허리. 허리는 이렇게 좌우로 가동도 가능하며 상하 이렇게 꺾어주는 것도 가능해요. 또 회전도 물론 가능하며 그 다음 고관절. 고관절은 스커트를 약간 비키면은 이렇게 앞으로 가져갈 수 있고 뒤로는 이쪽에 스커트가 막고 있기 때문에 가동은 잘 되진 않아요. 그리고 옆으로는 여기까지 움직일 수 있고 고관절 중심으로 회전도 가능하죠. 그 다음 무릎은 이중관절로 이렇게 여기까지 가동이 가능해요. 발목은 볼 조인트다 보니까 아주 자연스럽게 가동이 되네요. 자, 그럼 방금 보았던 가동을 이용하여서 이 파이브 하야부사의 포즈샷을 보도록 하죠. 이상 굿스마일에서 발매한 모데로이드 시리즈 신카리온 이 파이브 하야부사의 리뷰였습니다. 어, 이번에 이 제품 삼천 원 정도에 구매했던 제품인데 그 가격에 딱 맞게끔 괜찮은 퀄리티였다고 생각이 돼요. 처음부터 도색이 되어 있는 그러한 고급스러움도 있고 조형도 뛰어나고 무엇보다 가동도 잘 되다 보니까 액션 피규어로서는 크게 불만점 없이 아주 아주 마음에 든 그런 제품이었어요. 다만 프라모델이다 보니까 파츠가 떨어지는 게 약간 심하더라고요. 아까 머리 가동할 때 떨어지는 것도 봤을 거라 생각이 되지만은 그거 외로 스커트가 잘 떨어진다든지 디테일로서 들어있는 파츠가 잘 떨어진다든지 뭐 그런 부분에 약간 파츠가 떨어지는 부분에 대해서는 신경 쓰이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뭐 그래도 그걸 감안하더라도 저 개인적으로는 아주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기 때문에 이번 리뷰를 보시고 마음에 드신 분이 계시면은 꼭 한 번쯤 손에 넣으셔서 가지고 놀아보시는 건 어떨까 싶네요. 그럼 이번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또 궁금하신 분은 댓글로 꼭 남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리뷰 때 또 뵙도록 하죠. 쿠라였습니다.